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 좀 보여주실래요? 한번 보시죠. 예. 몸이 제대로 말을 안 듣죠. <clears throat> 어, 이 사진 처음 보신 분 계신가요? 없죠? 인터넷에 많이 떠도는 유명한 사진입니다. 혹시 이 사진 처음 보신 분 계세요? 혹시? 없으시네. 아, 아, 몇 분 계시네. <clears throat> 이 사진이 그 어디서 찍은 사진이냐면요. 미국에 있는 필라델피아. 지금 여기 외국인들도 좀 있죠. 어, from, from foreign countries, raise your hand, please. How many? Oh, yeah. So, uh, this picture is taken by, taken in United States. The place is Philadelphia. 이 사진이 우리가 흔히들 인터넷에서 유명하게 된 계기는요. 이게 여기가 마약거리입니다. Drug Street in United States. 이걸 갖다가 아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였어요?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처럼 보였나요? 혹시 좀비처럼 안 보였습니까? 좀비. 영어로는 좀비거든요. 좀비. 저 발음 별로 안 좋지만 한국에서는 좀비라고 합니다. 혹시 좀비처럼 안 보였나요? 그렇죠? 그래서 이게 일명 필라델피아의 drug street를 zombie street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지금 drug를 하게 되면은 마약이 drug이거든요. Drug를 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여러분들이.